앞으로 와서 이렇게 앉으면 돼.
저 바프를 알죠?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굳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뛰시는 분들
맞춰가는 과정이니까 우리가 한 팀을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그렇지? 맞춰가는 과정이니까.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아유, 야,
괜찮아. 그래도 다행인 거는 콜로세움이 바로 앞이야.
네. 네.
아, 진짜요?
너무 다행이에요.
저 지금 좀 웅크렸어요.
아유, 야, 편안하게 있어.
편안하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발, 제발, 제발.
편안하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발, 제발, 제발.
지금 안 되겠다. 그건 안 되겠고.
아니, 저,
예?
뒤로?
네.
좀 허리를 좀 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섹시했어요? 섹시했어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아, 멘트가.
아니, 멘트가.
네, 좀 세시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 멘트가 사연 있는 거네. 어?
아, 멘트가 역시 여기가 보통이 아니네.
아, 보통. 아, 이렇게 못하거든요, 사실.
어머, 어머, 이런 게 아니고. 네, 섹시했어요? 섹시했나요? 혜진아, 우리 토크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네.
그래. 그렇대 또.
자, 그러면.
자, 혜진아, 앞으로.
다시요.
아, 앞으로.
여기부터? 너무 먼데? 너무 먼데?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우, 발 큰 거 봐. 어떡해. 아우, 키 커. 어우, 키 크고 발 크고. 아, 몸이 좋아. 자, 지호야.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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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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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기해줘, 어디로 가야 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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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아우. 아우.
좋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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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하나, 둘, 셋.
우리 할 수 있어. 좀만 참아.
와.
아, 끝났다, 끝났어.
네.
이건 나은 거야. 아유.
고생하셨어요.
수고했네.
예.
고생하셨어요.
괜찮아요.
신혼이라.
아, 예. 아, 예.
자, 일 등으로 왔으니 혜택을 드리게.
어이, 뭐야.
자, 이게 바로 이번 레이스를 시작하는 첫 번째 검이네.
에?
첫 번째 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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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머,
야, 혜진아.
어머, 괜찮으세요?
야, 혜진아.
원래 어떤 스타일이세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제가 맞춰봐야 되니까.
혜진이가 뭐 그런, 그런 거 안 가리는 스타일이네.
어.
몸 던지는 스타일이야. 딱 저런 스타일이지. 안 가리잖아, 지금. 에? 이걸 누가 생각을 해요, 옆에.
제가 그런 줄 예능에서.
얘기를 했어.
지호야! 우리 할 수 있어!
저 앞에 있는 게 콜로세움.
아, 저기!
저기 콜로세움 저기.
우리 지호야! 우리 할 수 있어! 지호야! 좀만 참어!
힘들면 내 힘들.
야! 한지호! 두 남자 부럽지 않다! 어! 한지호!
와, 와 근데 진짜 어떻게 들어요?
우와!
와, 지호 씨 장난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야, 동욱이다.
야,
동욱아!
뭐야, 두 분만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지금 팀이 이렇게 꾸려진 겁니다.
아, 기가 막힌 팀이네.
미치겠네요, 정말. 미쳐버리겠네.
끝난 팀이네요.
오늘 일정이 하루밖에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원이 중간에 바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바뀌어요?
아, 진짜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잘 아시다시피 어떤 일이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작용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매번 게임마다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알고 있습니다. 런닝맨의 재미는 그거 아닐까요?
아, 말투가 왜 이렇게 재수없어요? 왜 이렇게 재수없어요?
깜짝이야.
야, 근데 감싸질 수가 없었어요.
야, 지금 어, 혜진, 혜진이 보통이 아니다.
저 너무 재수 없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미- 미션명은 아홉 검의 비밀입니다. 아홉 검의 아홉 검 한번 보여주시고요.
아홉.
이렇게 안 해도 되잖아요.
어, 숫자가 있네, 숫자가?
혜진이가 역시
네, 일. 안 위험하고, 가짜.
가짜야, 가짜.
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는 건가?
방금 지금 보신 이 검을 비롯해서 아홉 개의 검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아시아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네네. 어떤 이유인가요?
마카오가 아니라 아시아예요?
아홉 개를 모두 날린 팀이 최종 우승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미션 장소를 그러면 드리겠습니다.
어딥니까? 마카오타워.
마카오타워. 아, 오다 봤는데 아까.
어?
어, 아까.
형 아까
여기.